십사 명이 숨진 충북 청주 오송참사 희생자에 대한 합동분향소가 이십 일 뒤늦게 충북도청 신관 일 층 민원실 앞 로비에 마련됐습니다. 궁평 지하차도 사고 사망자 합동분향소에는 희생자 십사 명 중 연락이 되지 않은 한 명을 제외한 십삼 명의 유가족분들이 느끼실 헤아릴 수 없는 참담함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합동분향소에는 이날 오전부터 유족과 도민들의 발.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이날 아침 김태규 충북경찰청장은 간부들과 함께 조문하고 희생자들을 추모했습니다. 충북 지역 인사 중에서 가장 먼저 합동분향소 설치와 책임있는 사과를 촉구했던 김동원 아시아투데이 부사장도 이날 오후 합동분향소를 찾았습니다. 이날 한덕수 국무총리도 합동분향소를 찾아 헌화했습니다. 한 총리는 유가족분들께 고인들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분들이 느끼실 헤아릴 수 없는 참담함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도민들의 분향소 참배는 하루 종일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호우가 예보됐는데도 말레이시아로 가족여행을 떠났다가 오송참사 때 제때 귀국하지 않았던 윤건영 교육감의 조화는 합동분향소가 설치된 날 오전 아홉 시 오십이 분쯤에야 도착해 눈총을 샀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고발된 김영환 도지사는 이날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쯤 도청 간부 공무원들과 분향소를 찾아 조문했습니다. 한편 김태규 충북경찰청장은 사고 원인과 수사에 대해 말을 아꼈습니다.
어, 국무조정실에서 조사도 하고 또 수사가 좀 진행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엄정하게 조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혹시 아쉬움이 있으시거나 그러시진 않는지.
합동분향소는 이십육 일까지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밤 여덟 시까지 운영합니다. 소셜미디어 태희입니다.